이해할 수 있어. 충분히 이해해. 근데 나는 속이 타잖아. 내가 하고 싶다. 내가. 좋은 물건 나오면 우리 손님한테 못 해주고 다른 부동산 줄까 봐 속상하니까. 저를 믿고 하신 분들은 다 돈을 벌었는데 생각해볼게요 가신 분들은 다음날 전화하잖아요. 팔 리가 없거든요. 부동산도 빠른 결정력, 빠른 판단력, 그리고 운칠기삼. 그분들 알까? 너무 잘 산 거 알까? 요즘은 신혼부부가 너무 많이 와요. 결혼들 왜 이렇게 많이 해? 그래서 내가 물어봤어. 요즘 왜 이렇게 결혼 많이 하냐 했더니, 아, 이게 집값이 많이 오르니까 결혼하시는 분들도 빨리 해야겠다. 그리고 빨리 해서 집을 사야겠다. 이렇게 굉장히 발전적인 생각을 갖고 오신 신혼부부 되게 많아요. 대박이지? 근데 그분들이 결혼을 내년에 할 거고 뭐 올해 겨울에 할 거고, 근데도 생애 최초 이런 걸 이용해서 미리, 아니면 합산을 해서 혼인신고를 미리 하는 게 나은지, 합산을 안 하고 따로따로 해서 사놓고 하는 게 맞는지, 이런 분들 되게 많이 와.
똑똑하신 분들.
그죠. 이게 또 학습된 분들 되게 많더라고. 근데 이제 너무나 웃긴 게, 저는 이 오는 사람들 복이야. 자기 복이야, 자기 복. 이 마천 3구역이 물건이 진짜 안 나와요, 요즘. 너무나 좋은 거 사람들 너무 알잖아.
선생님 다 올려놓은 거.
<laughs> 아, 맞아. 앨리스가 올려놨잖아, 마천 3을. 근데 물건이 너무 안 나와가지고 사시고 싶은 분들은 많은데 물건이 안 나와서 못 사주고 있는데, 그분이 오시기 한 10분 전에 부동산 소장님이 저한테 물건을 주셨어요. 근데 물건을 딱 보는 순간 허! 대박! 그게 뭐냐면 5월 9일 양도세 중과 때문에 나온 물건이야. 그러니까 5월 9일 이전에 팔아야 되는 물건인 건데, 급매지. 부동산 사장님도 이걸 빨리 팔아야 되는 걸 알잖아.
좋은 물건 선생님한테 드린 거네요.
그렇죠. 그래서 나한테 바로 연락이 온 거예요. 제가 계속 손님을 모시고 가니까 물론 겉으로 딱 봐서 좋다 안 좋다 아는 물건도 있고, 이제 권리 분석을 했을 때, 아, 이건 하면 안 되는구나. 부동산 사장님이 주는 모든 물건을 제가 다 거래하는 게 아니에요. 여기서 거래가 해도 되는 물건이 있고 거래하면 안 되는 물건들도 있어요. 여러분이 이거를 잘 선별을 해야 되는데, 저는 딱 보고 아, 이거는 해야겠구나, 이거는 아닌데, 내지는 아, 이건 되게 위험한 물건인데, 이런 걸 되게 알게 되거든요. 근데 이제 이 물건은 물건을 받자마자 아, 너무 좋다. 그래서 이렇게 서류를 막 떼보니까 완전 안전한 물건인 거예요. 근데 이 손님이 오기 10분 전에 이 물건이 나온 거야. 이 손님이 왔어. 예비 신혼부부 왔어. 근데 너무 좋은 거야. 근데 예비 신혼부부가 갖고 있는 돈하고 이 물건하고 딱 맞는 거야.
오, 대박.
대박이잖아요. 그래서 제가 막 마음이 급하잖아. 그래서 이거 해야 된다. 내가 카톡을 보여주면서 이거 나온 지 10분 됐다. 이거 너무 좋은 물건이라 이거 지금 안 하면 팔린다. 내가 장담하는데 여기서 계약금을 꽂고 가라. 안 꽂고 가면 너 이거 못 산다. 이 여기서 나가는 순간 이 물건은 딴 데 팔린다. 그러면 솔직히 나는 뭐야. 그 사람이 보기에는 나 좀 사짜 같잖아. 이거 사기꾼 아니야 생각이 들 거 아니야.
현장에 있는 사람들은 알아. 좋은 건지 안 좋은 건지.
근데 그분들은 아마 모를 거예요.
그분들은 모르지. 이 여자가 뭐야. 이게 솔직히 나를 알고 온 게 아니라 그냥 이 SNS에서 나의 방송을 오래 보신 분들이 이제 뭐 이러이러 한다더라 소개로 온 사람도 있고, 이 여자한테 1대1 상담을 가면 뭐 어쨌든 좋은 선택할 수 있겠다 이런 막연한 기대감 갖고 오자마자 편하게 왔는데 갑자기 오자마자 이거 사야 된다 막 이러니까 이렇게 한 번 물러나고 싶잖아. 그러니까 이분들이 알겠어요. 좋은 건 알겠는데 생각해볼게 이런단 말이에요. 그러면 이게 진짜 좋은 물건이다 이러면서 이제 기존에 거래된 걸 쫙 보여줘요. 최근에 이렇게 지금 최근에 매매가 이런 거에 피가 이만큼 붙었고 이분 이걸 샀고 이렇게 거래가 됐다. 자료를 보여드리는 거지. 그냥 제가 말로 설득하면 말로 안 되고 최근에 산 것들을 보여드려요. 거래가 된 것들. 그래서 제가 이분을 이렇게 거래를 했고 이 가격이 뭐 최근에 얼마에 팔렸는데 피가 얼마 붙었다. 최근에 얼마가 이게 거래가 됐다. 이 물건하고 어떻게 비교하면 이 물건이 너무 좋죠? 아, 좋네요. 이렇게 이제 설득을 하는 거지. 이 물건이 지금 나한테 왜 나왔냐? 지금 5월 9일 양도세 중과 때문에 나온 거다. 지금 안 사고 이 자리에 나가시면 이 물건 팔린다. 그래서 이제 이분들이 그래도 이분들이 나를 100% 신뢰할 수는 없잖아. 그거 당연한 거지. 알겠다. 생각해볼게요. 갔어요. 그래서 내가 아, 속상하다. 이분들이 이거 사야 되는데. 근데 이분들이 갔다가 다시 엘리베이터 타고 올라오신 거야.
아, 대박.
올라와가지고 선생님 해야 될 것 같아 이러는 거야.
응.
그래서 하셔라. 나를 믿고 해라. 그랬더니 선생님 믿고 해도 되니? 나를 믿고 해라. 그래가지고 이분들이 할게요 이런 거예요. 할게요. 그래서 알았다. 그 대신 내가 뒤에 상담이 있으니까 일단 내가 상담은 하면서 서류는 내가 다 띄워놨으니까 진행을 하겠다. 확정 문자 받고 계좌 받고 진행하겠다. 그래가지고 이제 그분은 먼저 보냈어. 보내고 부동산님한테 전해서 할게요. 그랬더니 부동산님이 지금 난리가 났다는 거야. 서로 하겠다고. 그러니까 물건이 서로 하겠다고 난리가 났다는 거야. 부동산끼리도 relationship 관계가 되게 중요해요. 저는 웬만하면 여기저기 부동산하고 거래를 안 하고 이제 딱 숙주 부동산을 딱 찾아요. 물건을 계속해서 찾아올 수 있는 이런 숙주 부동산을 딱 찾고 그 사장님하고만 신뢰관계를 쌓기 때문에 그 사장님하고 저하고 굉장히 신뢰가 두터워요. 그래서 좋은 물건 나오면 나한테 딱 주고, 저도 이 사장님하고만 거래하니까 이 사장님도 서로 믿고, 각 지역마다 그런 부동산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이 사장님도 이왕이면 저를 우선순위로 해주시죠. 그러니까 알겠어요. 사장님한테 드릴게요 하면서 이제 문자를 받고 주고받고 이런 상황에서 저한테 계좌가 나온 상황이에요. 그래서 이분한테 제가 이제 계좌를 이제 주고 송금하시라고. 그리고 제가 저 다음 상담 들어간다. 송금하시고 연락 주세요. 이러고 전 다음 상담을 하고 있었어요. 근데 다음 상담자가 오셔서 마천삼을 사고 싶다는 거야. 어머, 좀 전에 이 뭐 10억짜리 물건이 나왔는데 피가 얼마 안 붙었고 너무너무 괜찮은 거라 이분은 투자금 충분히 하시고도 남는 돈이야. 자기가 너무 하고 싶다는 거, 하겠다는 거죠. 제가 아, 사실 좀 전에 신혼부부가 하겠다고 해서 계좌를 줬다.
그래서 그러면 계약금 들어간지 보라는 거야. 계약금 안 들어가면 자기가 하겠다는 거야. 그래서 내가 솔직히 저는 뭐 A 상담자가 하든 B 상담자가 하든 사실 저는 상관이 없잖아요. 그래서 A분이 안 하겠던 B분 드리면 되니까. 그래서 이제 카톡을 받지. 그래서 계약금을 보내셨나요? 그랬더니 고민하고 있는 거예요. 아직 안 보낸 거. 왜냐면 여전히 나에 대한 신뢰가 확실하지 않잖아.
이해해, 이해해.
이해해.
충분히 이해해.
그래서 제가 카톡에다가 한 줄 했어요. 안 하실 건가요? 이 상담, 두 번째 상담 오신 분이 하시고 싶고 한데 혹시 안 하실 거면 제가 이분한테 드려도 되겠냐고 물어봤더니 바로 계약금 쏘는 거예요. <laughs> 내가 CCTV 있으면 보여주고 싶어. 이제 이분이 하셨어요. 예비 신혼부가. 그래서 계약금 바로 쏘셨네요 했더니 두 번째 오신 분이 너무너무 속상해 하셨어.
아이고야.
한 타임만 빨리 왔으면 자기가 할 수 있었는데 이걸 못한 거야. 결국은 이제 그 예비 신혼부부가 이 물건을 산 거예요. 근데 이게 사고 나서도 이분이 계속해서 자기가 이게 한 게 맞냐, 내가 잘한 게 맞나 불안하잖아요. 왠지 나한테 뭔가 이끌려서 산 것 같고 막. 그래서 제가 이게 왜 좋은 물건인지 설명을 계속 해드리고 막 이게 또 배액배상이 요즘 엄청 나와요. 그래서 계약을 빨리 하자. 이거 너무 싼 물건이고 너무 좋은 물건이라 시간이 또 걸리면 배액배상 나올 수 있다. 그래서 바로 이제 다음날 이제 계약을 하러 갔거든요. 그래서 어제 계약서를 썼는데 집을 안 봤으니까 집을 먼저 보고 오시라고 매도 부동산 사장님하고 이제 집 먼저 보시고 저는 이제 좀 늦게 갔죠. 매도 부동산 사장님이 막 또 얘기를 한 거야. 진짜 좋은 물건 샀다고. 이거 그날 서로 꽂겠다고 난리도 났었는데 자기가 의리가 있어서 오른쪽 부동산 사장님한테 물건 준 거다. 그리고 집을 봤더니 수리가 싹 돼 있는 거예요. 오래된 집인데 짱짱하게 버틸 수 있는 집인 거예요. 그러고 났더니 이분이 그제서야 마음이 놓이고 너무 고마우니까 그제서야 저한테 또 고맙다고 어제 막 또 선물 보내면서 너무 감사하다고 이러는 거예요. 아이고, 나 믿고 사면 될 것을. 그 전까지는 이게 불안하잖아요. 나를 언제 봤다고. 이해할 수 있어. 충분히 이해해. 근데 나는 속이 타잖아. 이거 해야 되는데.
내가 하고 싶다. <laughs> 그런 식.
<laughs> 나는 내가 하고 싶다. 내가. <laughs> 내가 하고 싶은데 내가 못하니까 좋은 물건 나오면 다른 부동산에 뺏길까 봐. 우리 손님한테 못해주고 다른 부동산 줄까 봐 속상하니까. 그래서 막 속이 타니까 막 이거 해야 된다 막 이러는데 저를 믿고 하신 분들은 다 돈을 벌었는데 생각해볼게요 가신 분들은 나중에 다음날 전화하잖아요. 팔리고 없거든요. 이게 보니까 부동산도 빠른 결정력, 빠른 판단력, 그리고 운이 운칠기삼.
단추 진짜 잘 끼우셨네, 그분들은.
그러니까 너무 너무 좋은데 그분들 알까? 너무 잘 산 거 알까?
금융치료가 되면.
맞아요. 시간이 지나면 알겠죠. 그래서 여러분들 굉장히 빠른 판단력이 되게 중요한 시기예요. 정말 잠깐 사이에 좋은 물건을 누가 가져가고 막 중간에 막 채가고 막 난리도 아닌 이 상황에 정말 좋은 물건을 정말 내 집 마련하고 싶으시면 혼자 판단하기 어려우신 분들은 앨리스를 찾아오시면 제가 영혼을 갈아 넣어서 여러분에게 내 집 마련을 도와드리겠습니다. 앨리스를 찾아오세요. 감사합니다.